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도입니다. 베리가 드디어 신생아 졸업을 하였어요. 오늘은 베리와 제가 시간을 보내면서 사용했던 장난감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생후 삼십일 일부터 육십 일까지 일 개월 아기 베리의 장난감 컬렉션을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기들도 안전한 환경에 놓여 있다면 세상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아기에게 가르쳐주지 않으면 혹은 배우려는 아기의 욕구와 행동을 차단한다면 아기는 아무것도 배우고 익힐 수 없으며 발달을 이뤄나갈 수 없게 됩니다. 발달 시기에 맞는 장난감을 이용하면 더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시기 아기의 시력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없으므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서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감성 초점책을 살까 잠시 고민했었는데 그냥 단순하고 다양한 모양이 있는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점차 시간이 지나면 이것도 꽤 긴 시간 엄청 재미있게 보더라고요. 초점이 따라오기 시작하면 초점책을 천천히 움직이면서 보여주세요. 좌우 상하 움직이고 가까이 다가갔다 멀어지며 반응을 지켜보면 됩니다. 눈과 고개가 따라가는 것이 너무 신기했어요. 생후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 되면 아기들도 모든 색상을 구별할 수 있지만 그전에는 색상 구별이 어렵고 너무 복잡한 모양도 지각하지 못해요. 삼 개월 이전의 아기에게 너무 다양한 색채와 정교한 그림의 자극은 피해주세요. 흑백이나 빨강, 하양, 파랑, 노랑처럼 명암과 색의 대비가 분명한 자극이 좋습니다. 저는 디즈니 모빌을 구매했고요. 흑백 모빌만 타이니 모빌 제품으로 추가 구매했습니다. 백 일 이후에 컬러로 교체 예정입니다. 제가 모빌을 쓰면서 실수했던 것은 가끔 자는 곳에 모빌을 둔 것이었어요. 아기가 숙면을 취하려면 눈앞에 물건이나 장난감을 치워주셔야 한다고 해요. 아기 신체 인식을 발달시킬 수 있는 장난감이에요.
가지고 노는지 모르는 것 같다.
다리에 힘이 생기면 피아노 부분을 발로 차면서 달라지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발로 차, 발로. 완전 놀 줄 몰라.
베리는 손은 잘 움직이는데 발은 조심성이 많은 편이라 발놀이는 아직 하지 않습니다.
<laughs>
처음에는 발놀이는 하지 않고 추가로 걸어둔 고리들을 잘 가지고 놀았어요. 그리고 저 바람개비를 엄청 좋아합니다. 바람개비 부분 때문에 하베브릭스 브랜드를 고르길 잘한 것 같아요.
진짜요? 다리 나온 거 맞아요? 다리 나와요.
직접 움직여서 바운서가 흔들리는 경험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다리, 오, 그래, 그거야.
처음에는 다리가 짧아서 발이 닿지 않아 엄마 아빠가 바운서를 살짝 흔들어 주었어요.
그거야, 그거야. 오, 잘한다.
아기의 기억력은 매우 약해서 해봤던 놀이를 쉽게 잊을 수 있습니다.
오, 봤지, 봤지.
이때 부모님이 바운서를 흔들어 주거나 아기 다리를 들어 올리며 아기가 기억해내도록 도와주시면 금방 적응해서 발차기를 시작해요.
좋아, 좋아, 그거야, 그거야. 그렇게 발로 차. 오, 오.
발차기를 배워서 하게 되면 변비의 효과 직방인 바운서 운동이 됩니다. 선배 육아맘 지인에게 선물 받은 장난감입니다. 아직은 가지고 놀기 너무 이른 장난감이에요. 앉을 수 있는 시기가 되면 가지고 놀기 좋을 것 같습니다. 터미타임 연습 때 조각내서 보여줄 예정입니다.
난
꼬꼬맘도 터미타임에 좋다고 해서 가지고 놀아보았어요. 저는 장난감 빛에 그리 예민하진 않아서 빛이 나는 채로 가지고 놀게 두는 편인데요.
꼬꼬맘의 목 부분 빛이 아직은 좀 강렬해서 손수건을 감아 사용했습니다. 아직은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서 터미타임 때 짧은 시간 가지고 놀았습니다. 아직 일 분 이상 집중하지 못합니다. 여러 권의 책을 읽어주는 것보다 관심을 보이는 페이지를 반복해서 오래 보여주는 것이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딸랑이는 시청각을 발달시키고 외부 자극에 대한 호기심을 높여주는 장난감입니다. 신생아에게는 쥐기 반사 능력이 있어서 손바닥에 닿은 작은 물체를 꽉 쥘 수가 있는데 아직은 정교하게 움직이거나 오래 쥐기는 어려워요. 아기가 딸랑이 쪽으로 손을 뻗으면 잡게 하고 흔들어 볼 수 있게 도와주세요. 노래를 부르며 리듬에 맞춰 딸랑이를 흔들어 보세요. 하지만 딸랑이를 너무 귀 가까이에 대지는 마세요. 아기의 귓가에서 최소 이십 센티미터는 떨어진 곳에서 딸랑이를 흔들어야 합니다.
음, 너도 너랑 나랑만 붙어 있어 이런 거.
사실 지금 시기는 장난감 없이도 부모님이 다양한 자극을 줄 수 있는데요. 손가락 잡기, 목소리 들려주기, 안아주기, 마사지하기, 마주보고 말하기, 다양한 표정 보여주기, 손수건 잡기 놀이 등 장난감 없이도 아이에게 많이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 아니야, 추억도 있지.
앞으로도 어린 아기들을 위한 좋은 보호자와 자극 제공자가 되기 위해 놀이 방법과 장난감에 대해서 공부하고 같이 공유해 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